자, for문을 이용해서 구구단 출력하는 프로그램을 만들어 보시라고 제가 이제 과제를 드렸죠. 이걸 여러분들이 좀 해보셨는지 에, 다시 한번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한번 같이 한번 만들어 보죠. 제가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아, 보시기 전에 가능한 여러분들이 직접 for문을 이용해서 구구단을 출력하는 프로그램을 직접 만들어 보시기를 바랍니다. 이거 다른 사람이 하는 거 보고 있으면은 나도 금방 만들 수 있을 것 같고 그래서 굉장히 쉬워 보이지만 실제로 자기가 만들어 보면은 그렇게 쉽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좀 더 깔끔하게 만들어 보고 싶은 그런 생각들이 항상 들거든요. 그래서 얼마나 많이 연습을 해봤냐, 얼마나 많이 내가 프로그램을 짜봤느냐, 간단한 프로그램이라도 이제 많이 짜보는 것들이 개인들에게 굉장히 그 유익이 되고 이런 것들이 재산이 됩니다. 그러니까 별거 아닌 것 같고 내가 할 수 있는 것 같아도 꼭 한번 실제로 프로그램을 만들어서 이게 화면에 제대로 출력이 되는 것까지 여러분들이 한번 꼭 실행을 해보시기를 바랍니다. 자, 구구단 출력하는 프로그램을 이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죠. 자, 구구단 출력 프로그램을 만들기 위해서 이제 for문을 사용을 할 건데 구구단이 어떤 식으로 되는지는 뭐 잘 알죠. 그래서 이 곱하기, 보통은 이 곱하기 일부터 해서 이제 구 곱하기 구까지 여기까지 가야 되죠. 그래서 이 곱하기 일은 이, 이 곱하기 이는 이, 이 곱하기 삼은 육, 이런 식으로 해서 이, 삼은 육 이렇게 쭉 이 단을 찍고 그 다음에 삼 단을 찍고 사 단 찍고 이렇게 구 단까지 쭉 갈 건데 각각의 단수별로 한 줄씩 그 좀 빈칸을 두려고 합니다. 빈 줄을 하나씩. 이게 없이 그냥 쭉 다 붙어 있어 버리면은 보기가 좀 안 좋을 것 같아서 그래요. 자, 그러면 구구단, 구구단 프로그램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러면은 얘를 어떻게 해야 되나? 어, 이 단부터 한다고 해보죠. 이 단을 출력을 한다. 이 단을 만든다. 그러면은 이 곱하기 일 그리고 결과값 내야 되죠. 이 곱하기 이 결과값 내야 되고 이 곱하기 삼 결과값을 내야 되죠. 이런 식으로 해서 이 곱하기 구까지 결과값을 내야 될 겁니다. 그 다음에 삼 단을 해야 되죠. 삼 단은 이번에는 삼 곱하기 일, 삼 곱하기 이, 삼 곱하기 삼 그렇게 해서 삼 곱하기 구가 될 때까지 쭉 출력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얘를 언제까지 해주죠? 구 단이 될 때까지 해주는 거죠. 그래서 얘를 쭉 진행을 해서 구 단이 될 때까지 우리가 출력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구 곱하기 일 해주고요. 구 곱하기 이 해서 구 곱하기 삼, 구 곱하기 구가 될 때까지 이렇게 다 출력을 해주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얘를 어떻게 해주면 될까요? 어, 제일 잘 모를 때는 뭐 진짜 그냥 이렇게 해주면 되겠죠. 그냥 어, 만약에 여러분들이 이거를 한글 워드로 친다 그러면은 이 곱하기 일은 이, 이거를 화면에 이렇게 출력을 해주면 되겠죠. 얘를 그대로 복사를 해가지고 계속해서 이 곱하기 이는 사, 이 곱하기 삼은 육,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도 이제 만들어도 되겠죠. 뭐 이런 식으로 해도 결과값이 제대로 나온다 그러면 뭐 잘못된 건 아니죠. 좀 아, 별로 프로그램이라고 부를 수 있을까에 대해서는 좀 의문이 들기는 하는데, 어, 이런 식으로 해서 한 줄씩 화면을 다 집어넣고 어, 다 프린트를 하겠다. 우선 이 곱하기 오까지만 한번 해볼까요? 자, 이러면 이 곱하기 일은 이, 이는 사, 이 삼은 육, 이 사 팔, 이 오 십 이렇게 다섯 개의 줄이 출력이 되죠. 이런 식으로 해서 이 단을 곱하기 구까지 하고 삼 단, 사 단, 오 단, 육 단, 구 단까지 다 한다. 어, 사실 뭐 그렇게 많지는 않으니까 손으로 일일이 써도 그렇게 시간이 오래 걸리진 않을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그렇게 하기는 싫은 거예요. 자, 그러면 쭉 봤을 때 기본적으로 이라는 값이 여기 다 반복적으로 앞에 들어가고요. 두 번째 들어가는 값은 일부터 오까지 들어갔는데 일부터 어, 정확하게는 구까지 들어가야 되겠네요. 그렇죠. 두 번째 값은. 앞에 있는 값은 이부터 구까지 쭉 들어가는 거고요. 여기는 우선 이가 쭉 들어가고 그 다음에 삼이 들어가고 그 다음에 사가 들어가고 해서 구까지 들어가게 될 겁니다. 그러면 프린트를 할 때 이런 식이 되겠죠. 첫 번째, 우선 첫 번째 수, 퍼스트 넘버라고 제가 한번 써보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넘, 두 번째 수는 세컨 넘버라고 써보죠. 요 두 개를 곱한 값을 출력을 해주면 되는 거죠. 그리고 실제로 퍼스트 넘버, 네, 퍼스트 넘버를 화면에 출력을 해주고 그 다음에 음, 곱하기 기호가 있으니까 여기다가 곱하기 기호를 화면에 출력을 해주고 그 다음에 어, 세컨 넘버를 출력을 해주고 그 다음에 이퀄 부호를 써주고 그 다음에 first number, second number 곱해진 값을 이렇게 써주면 네. 이렇게 써주면 네, 우리가 원하는 값이 출력이 될 것 같아요. First number는 뭐고 second number는 뭐냐? 자, 이걸 이제 우리가 변수를 집어넣어 주는 거죠. First first number에다가 이를테면 이를 넣어주고 second number에다가 일을 넣어주면 이 곱하기 일이 여기는 이가 들어갈 거고 여기는 일이 들어갈 거고 이와 일을 곱한 값이 여기 출력이 되겠죠. 저런 식으로 해서 출력을 해주면 될 거예요. 이 곱하기 일은 이, 이런 식으로 이제 출력을 할 수가 있겠죠. 자, 얘를 할 때마다 얘를 하나씩, 얘를 하나씩 이렇게 증가시켜 가면서 어, 화면에 출력을 해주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얘네들을 증가시켜 가면서 출력을 하려면은 어떻게 해야 될까? 이제 이거를 또 살펴봐야 되겠네요. For문을 사용을 하면은 편합니다. For문을 쓰기 위해서 우리가 이 숙제를 내줬던 거니까 우선 음, first number라는 게 지금 이부터 이부터 시작이 됐는데 어디까지 가는 거라 그랬죠? 이 단, 삼 단, 사 단 해서 구 단까지 가는 거죠. 그러면 얘는 이 first number라는 거는 이부터 시작해서 이부터 시작해서 구까지 가는 거니까 십까지 이렇게 해주면 되겠네요. 어, 이렇게 해주면 되겠죠. 그리고 얘를 하나의 변수라기보다는 for문을 써서 for first number라는 변수를 in range 이, 십 이렇게 해주면 자, 이부터 십이 되는 이부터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까지 십이 되기 전까지 이부터 구까지의 그 값들이 first number 안에 이제 들어가게 될 거예요. 그러면 되죠. 자, second number는 역시 for문을 써서 second number를 어디서 어디까지죠? 이번에는 일에서 구까지를 해주면 되는 거죠. Range에서 일에서 구까지. 근데 여기는 십을 써줘야 되죠. 구까지니까 십 되기 전까지. 그러니까 일, 십을 써주면 돼요. 그리고 이 경우 맨 앞에 일이 들어가는 경우 어, 자, 일은 그냥 써줘야 되죠. 만약 이걸 안 써주게 되면 영부터 시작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일은 시작값이 아닙니다. 영이 시작값이니까 일은 반드시 써줘야 된다. 좀 기억을 해 두시고요. 자, 얘도 이제 블록이 시작이 됩니다. For문이니까. For문 안에 for가 들어갔죠. For 안에 for. For 안에 for가 들어갑니다. 반복문 안에 또 다시 반복문이 들어가요.
네, 구구단 같은 거 쓸 때 많이 쓰는 구조입니다. 이렇게 해서 여기다가 프린트 해주고 first number 곱하기 second number는 두 개의 곱한 값이 된다. 이렇게 해주면은 어, 기본 구조는 다 됐어요. 요 세 줄이면 끝입니다. 한번 출력을 해볼까요? 화면에 어떻게 보이는지. 자, 화면에 이렇게 나왔죠. 어때요? 이 곱하기 일, 이 곱하기 이, 이, 삼, 이, 사, 이, 오, 이, 육, 이, 칠, 이, 팔, 이, 구, 삼, 일, 삼, 삼, 이, 육, 삼, 삼, 구, 삼, 사, 십 이렇게 쭉 나오죠. 이 단 여기까지 어, 잘 나왔죠? 이 단 여기까지, 삼 단 그 아랫줄 쭉 진행이 되고 뭐 사 단, 오 단, 육 단, 그래서 구 단까지 다 출력이 됐습니다. 그런데 각각의 단수들이 다 이렇게 붙어 있다 보니까 좀 보기가 안 좋죠. 그래서 어, 말씀드렸던 거는 이게 어, 각 단별로 각 단별로 좀 한 줄씩 띄워줬으면 좋겠다. 자, 이런 생각이 있는 거예요. 자, 이 부분 여기 여덟 번째, 아홉 번째 줄은 어, 떨어지면 안 되는 거죠. 계속 붙어가야 되는 거고 이 for문이 끝나는 이 시점에서 우리가 프린트라는 걸 써서 아무것도 아닌 거를 하나를 출력을 해주면 얘는 화면에 아무것도 찍지 않고 대신에 프린트를 썼기 때문에 어, 개행 문자 한 줄 아래쪽으로 내려가는 거를 해주게 돼요. 그래서 얘까지 해주면은 우리가 원하는 식으로 프로그램이 됩니다. 그렇죠. 팔 단, 구 단 이렇게 중간에 딱 띄워가지고 우리가 원하는 모습으로 프로그램이 완료가 됐습니다. 자, 끝이에요. 다 됐습니다. 음, else문을 굳이 쓴다 그러면요. else문을 굳이 쓴다 그러면 여기다 이제 프린트해서 이제 뭐 다 종료됐으니까 종료됐다는 거를 알려주면 되겠죠. 구구단 출력 완료 이렇게 해주면 됩니다. 혹은 else문을 안 써도 상관없습니다. 안 쓰고 얘를 맨 앞으로 이렇게 보내버리면 for문이 다 끝난 다음에 얘가 이렇게 다 끝났다는 거를 화면에 내보여주고 끝날 거예요. 자, 여기까지 구구단 프로그램 어, 사용을 해보는 거를 해봤습니다. 구구단 프로그램을 우리가 for문을 이용을 해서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계속해서 여러분들 열심히 공부해 주시길 바랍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